네, 현재 한류 열풍이 계속 이어질 거라고 생각하시는지, 전망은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하고요. 아니면 지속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어떠한 대안을 생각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.
그 지금의 이 K-팝을 바탕으로 한 한류 열풍이 일시적인 그냥 바람인 건지 아니면 지속 가능한 현상으로 남아있을 건지에 대한 의견들이 분분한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는 지속, 가, 지속 가능한 방향으로 흘러갈 거다라고 생각하는 쪽입니다. 그 근거로는 그 물론 아직까지 그 K-팝이 뭐 유럽이나 북미, 남미에서 메이저 시장으로 간 건 아니에요. 근데 과거에 우리가 초기 한류, 그러니까 뭐 겨울연가를 위주로 한 대장금 같은 이 드라마를 바탕으로 한 그 한류 일 차 열풍은 그 약간 뭐 한 사오십 대, 그러니까 그 나이 많으신 아주머니 팬들의 향수라든지 이런 부분들로 접근했기 때문에 그 일단 그 도화선이 발생을 했는데, 이런 부분들은 사실 어떻게 보면 메인 시장으로 가기에는 좀 한계가 사실 있습니다. 왜냐하면 엔터테인먼트 시장의 아직도 메인은 그 젊은 층, 십 대, 이십 대, 삼십 대니까요. 지금 한류 열풍이 굉장히 지속 가능하게 퍼져갈 수 있다고 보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. 지금 뭐 일본, 아시아를 비롯해서 뭐 그 유럽이나 북미가에 일고 있는 한류 열풍의 그 진원지가 바로 엔터테인먼트 시장의 메인 고객인 이 바로 이 십 대, 이십 대, 삼십 대이기 때문이죠. 이들은 그 시대에 가장 핫하고 가장 트렌디한 음악을 좋아합니다. 그들이 좋아하는 음악이 바로 K-팝이고요. 이 사람들은 결국 나이를 먹어갈수록 좀 더 구매력이 올라갈 겁니다. 아마 십 대보다는 이십 대가 많이 올라갈 테고 삼십 대보다는 사십 대 올라가겠죠. 그러니까 결국에는 미래 세대인 이들이 한류 음악을 사랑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팬층이 아마 더 커질 수 있다고도 보여지고 있고요. 그리고 결국에는 그 지금 유튜브로 시작은 했지만 이 아이티, 지금 현재 저희 이제 뭐 엔스크린 또는 뭐 그 뭐 모바일 열풍 이런 것들이 컨텐츠의 확산 속도, 별도의 마케팅 비용 없이도 컨텐츠의 확산 속도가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갑니다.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아마 다 결합이 되다 보면 그 한류, 지금의 K-팝을 바탕으로 한 이 제이 한류 열풍이 일시적인 잠깐 반짝하는 현상이 아니라 아무래도 지속 가능한, 오히려 미래에 더 큰 시장이 열릴 수 있는 그런 지금 상황이라, 상황이 아닐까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